중고 아이패드 M1 M2 에어 프로 사이즈 상관없이 매입하는 법. 애플 제품들은 애플 제품끼리 호환성이 정말 좋은데요. 그래서인지 아이폰을 쓰면 아이패드나 맥북을 같이 사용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특히 대학생들의 경우 노트 대신 아이패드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아서 아이패드 프로부터 미니까지 다양하게 인기가 좋은데요. 하지만 애플사에서 주기적으로 제품들의 신제품 라인들을 내놓기 때문에 산지 얼마 안 됐어도 새로운 모델이 갖고 싶을 때가 있죠. 하지만 애플 제품 자체가 타사 제품들보다 비싼 감이 있어서 계속 쓸지 말지 고민되는 경우도 많으실 겁니다. 일반 업체에서는 애플사 제품은 다루기가 어려운 편이라 아이클라우드 해제 등 제대로 된 체크를 못하고 가격을 부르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특히나 애플 제품은 같은 기종일지라도 램 크기, 저장 공간, 특히 구버전 모델일 경우 색상에 따라 가격이 달라지기도 합니다. 저희 중고바로사는 업계 14년 이상 경력을 자랑하기 때문에 파시고자 하는 제품이 있다면 편하게 카톡 문의, 전화 문의 등 편한 방법으로 상담 주시면 깔끔하게 상담 가능하니 언제든 편하게 문의주세요. 저희 매장에서 오프라인으로 방문 및 온라인 상담부터 출장 매입까지 가능하니 편하게 문의주세요. 전화상담 010-7551-9020, 카톡상담 junggo4949, 방문상담 국제전자센터 3층 1호 중고바로사, 오전 11시 오후 8시 1 휴무.